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댄스 순위 탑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대와 지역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고 사랑받는 댄스 스타일을 기준으로 순위를 매겨볼 수 있습니다. 10위 벨리댄스입니다. 중동 및 북아프리카에서 기원한 복부와 엉덩이의 유연한 움직임이 특징이며 그 독특한 춤 스타일과 화려한 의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9위 K-팝 댄스입니다. 한국의 대중음악인 K-팝에 맞춰 춤추는 스타일로 군무와 동기화된 동작이 특징이며 K-팝의 세계적인 인기로 인해 댄스 커버 영상과 팬 활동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8위 볼룸 댄스입니다. 왈츠, 퀵스텝, 탱고 등 여러 가지 스타일을 포함하며 정형화된 규칙과 테크닉이 있으며 사교적인 요소와 우아한 스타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끕니다. 7위 플라멩코입니다. 스페인 남부 안달루시아 지방에서 기원한 강렬한 감정 표현과 타악기적인 발동작이 특징이며 그 독특한 리듬과 열정적인 춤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6위 현대무용입니다. 전통적인 발레 형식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창의적인 표현이 가능하며 창작의 자유와 독특한 표현 방식으로 많은 댄서와 관객들에게 호응을 얻습니다. 5위 재즈 댄스입니다. 빠르고 강렬한 움직임과 리드미컬한 음악이 특징이며 다양한 공연과 뮤지컬에서 자주 사용되며 많은 춤 애호가들에게 사랑받습니다. 4위 발레입니다. 우아하고 섬세한 동작과 엄격한 테크닉이 특징이며 클래식 공연 예술의 중요한 부분으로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3위 탱고입니다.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에서 유래한 강렬하고 감정적인 커플 댄스이며 그 독특한 음악과 감성적인 댄스 스타일로 전 세계적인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위 살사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에서 기원한 커플 댄스로 열정적이고 활기찬 동작이 특징이며 사회적이고 즐거운 댄스로 전 세계 많은 댄스 클럽에서 즐겨집니다. 1위 힙합입니다. 스트리트 댄스 스타일로 브레이크 댄스, 팝핑, 락킹 등이 포함되며 대중음악과 밀접한 연관이 있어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끕니다. 이 순위는 일반적인 인기와 인지도를 기준으로 한 것이며 개인의 취향과 문화적 배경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